개멸 치면서 운동하는 척 한다고요? 아, 아픈데? 이게 안 맞니?
진짜 얼음 맛을 느껴봐라.
일단 스타트는 AP인 척. 헤카림. 안 맞아? 에, 좀 잘한다. 형님 무빙 뭐냐? 야, 돼지 뭐야? 무빙 싹. 첫판스.
네 시대는 끝났.
<clears throat> 비열한 한 방을 한 번도 못 터뜨렸네. 우리 웅스 멍청한 쉐끼. 어? 뭐야? 안 터지네? 아, 피해 맛이나 들걸. 근데 왜 콩콩이 늘었지?
몸 녹일 틈도 없을걸.
까불어 이씨. 까불어. 대빵 해봐 그래. 찹스. 딱 Q 날릴 때 앞으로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님들 인정? 지금 딱 Q?
진정한 힘이 뭔지 잊으셨나 보다.
직공 터트리고 Q. 평타. 평타 이 자식아. 그렇지 우두루. 이거 패시브 조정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아유 이빠야. 그래, 다 우두란 애들 좋아해. 어? 영웅이 우두란 애들 좋아해.
아니,
줍스 찹스. 이거 배빵할 때 나 스턴 딱 매기면 되나? 아야, 좀 왜 이렇게 무섭게 해요? 응? 응? 평큐 하고 싶은데?
프렐요드의 되살리겠.
평평큐. 왜 이렇게 단단해? 미친 거 아니야, 당신? 그지? <laughs> 큐 이 자식아. 오, 세다. Where is Hecarim? 아, 제가 리산드라 살면서 처음 해봐가지고 진짜로. 안 들어가지. 헤헤. 따봉. <laughs> 처음 해봐가지고 약간 미흡할 수도 있어요. 예. 아시죠? 먹으려고? 안 돼. 지금! 이를 누르고 해야지, 웅아. 무슨 짓이야.
이제 무릎 꿇게 될 거야.
아니, 돌풍까지 쓰면 이거 좀 뇌정지 시게 올 것 같은데? 지금! 오.
공 지렸다?
전투는 끝나긴 마련.
아, 그건 알아. 미니언 끼고 맞춰야 되는 거 알지. 에이, lol 한지가 몇 년인데 그런 것도 모르겠네. 다만 이제 스킬 콤보의 그 섬세함, 어? 약간 그런 게 이제 떨어지죠. 패시브도 알아. 뭐냐?
냉기 소자들이 돌아올
이거 궁 있는데? 난 없는데? 왜 내가 어그로다. <laughs> 패시브 어떻게 움직여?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멍청한 녀석.
합격. <laughs> 합격. What a fucking AD 리산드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는 척? 헤이, 척? 배치기 왜 안 하냐? 어? AP네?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아니, 궁쿨 뭐야? 120초? 그렇게 긴 편은 아닌데 말이지. 앞에 원데. 줍줍 줍 잡스 에용스 평타. 아, 얘 슬로우 붙는 거 은근 꿀인데? 줍 잡스 착
대의를 위해 목숨을 바쳐라.
찹 찹. 이러면
무릎 꿇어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무릎 꿇고
헤카림 존나 패라. 뭐이, 뭐이, 뭐이 자식아. 야, 가서 실수 먹어. <laughs> 야, 헤카림 궁을 좀 바보같이 썼다잉? 딜런 난디. 아, 얘네 좀 <clears throat> 노리고 있었나 보다.
이런 전투.
전력 먹은 거 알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이미 승자야. 좋았어.
저거 뒤태. 제발, 제발, 제발 배빵 피하게 해주세요. 아, 이거 bottom 보다가 뒤졌어. 돌풍 나왔다. 어우, 야, 배치기 안 쓴다. 벽 넘어서 갈걸. 그럼 살았겠다. 아, 나도 텔 타고 싶은데. 에라 모르겠다. 돼지 두루치기 갑니다.
아,
야, 그거 뭐 녹였어야지, 웅아. 무슨 짓이니? 아, 이걸 대포를 주네. 에라 모르겠다, 그냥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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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래?
휴식은 필요.
<laughs> 아몰랑 공에도 뭐 어거지로 되네요. 아, 내 피 오지게 찬다, 이 돼지 이거.
여기 얼어 죽은 시체가 또 있군.
뭐용? 하나 잡자용. 하나 잡자용. <laughs> 하나 잡자용.
뭐, 무릎 꿇게 될
아, 얘 유지력이 너무 좋아. 뭐야, 카린. 들리죠? 여러분 들리십니까? 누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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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려요? <laughs> 난 들리는 것 같은데. 두구닥 두구닥 소리 안 들려? 막 존내 들리는데?
내 시대는 끝나.
이걸 맞아.
전쟁은 끝나긴 난 영원해.
아, 이도 빠졌고. 어우, 야, 뭐. 패시브는 조정이 안 되나 봅니다. Alt 누르고 해도 안 되네요.
냉기 소자들이 돌아올 것이야.
top이 아니었는데 왜 까불었지? 저런 원딜도 제 돌풍 궁이면은, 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정이다.
1.5초, 체감상 4초죠? 4초, 1.3초, 체감상 한 6초 정도 되니까 한 12초 동안 묶어버리니까 뭐 아무것도 못하겠죠. 괜찮습니다. Bottom 똥은 뭐 항상 있는 일이라 솔랭에서도 어디서도 별 감흥이 없어요.
버틸 수
예, 아쉽지도 않아. 안타깝지도 않고. 어? 잡아줘, 잡아야 돼. Nice. Passive? Passive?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Spell 다 뺐다. 부셔, 부셔. 뿌요, 뿌요 해, 그냥. 편하게, 얘들아. 형아 왔다. 어?
진정한 힘이 평화가 함께하시.
이 갈겨놓고 끌리면은 뭐 다시 이 탈 수 있겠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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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
집중하세요. 물러서시죠.
들어오나, 들어오나, 들어오나.
평화가 함께하시.
에용스? 되나?
거기까지 붉은
오케이. <laughs> 뭐 왔대요? 야, 뭐, 빨, 야, 뭐냐, 저거 누구냐? 야, 이는. 에용스? 우드로 왔는데? 우드로, 야. 두루야?
가엔나 키리비.
아유, 시야가 없어가지고 참 애매하다. 돌풍 궁 <laughs> 갈겨버리고 싶은데. 오케이. 그리고 리산드라 또 무나마나, <laughs> 뭐야 이거 씨발 여신의 눈물 빨리 쌓는 챔프니까 뭐 이코로 가도 그렇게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이거 해볼까? 그러게요. 재미로 하려고 그랬는데 은근 효율도 좋네.
멍청한 녀석.
약간
평화가 함께하시. 무릎 꿇어라.
살려줘!
흔들리지.
<laughs> 야, where is the 자하? 안 봐도 되지.
평화가 함께하시.
어!
무릎 꿇게 될
어! 누구다, 누구다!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궁 뺐니? 어? 뺐니, 안 뺐니? 응? 에용스? 쏘지고. <laughs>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이 정도면 뭐, 이니시 오졌잖아. 존나 웃기네. 아니, 이거 내가 AD 리산드라라 애들이 들어올 거라 생각을 안 하나봐. AP면 솔직히 쫄았다 인정? 615 AP 리산드라면?
전투는 끝나긴
애들 막 와해되고 난리 났을 텐데 안 쫄아버리네. 대포. 그렇지, 배치기, 배치기. 그렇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작전.
에휴, 호이, 호이, 호이. 돌풍? 궁? <laughs> 존나 재밌네. 야, 잠깐만, 얘들아, 좀 조심해.
일단 오긴 했는데. 갈렸다, 갈렸다. 아직 노플이다, 아직 노플이다. 아직 노플이지 않냐. 아, 뻥이다. 이제 노플. 가자, 가자, 가자. 쫄지마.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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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벽 넘어서 인식 간다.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먹자. 병, 큐. 대갈 빡, 대갈 빡. 가자, 바론.
하게 보이.
돼지 오나? 돼지 오나? 돼지 왔나? 돼지 왔나? 왔나? 왔나, 왔나, 왔나? 아씨. 평타가 더 세네요, Q보다. Q는 약간 한 대씩만 때리자. 슬로우 용도로. 2.8, 28%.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것.
아펠리오스 또 비상 떨어졌다. 이제 스펠 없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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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볼까?
평화가 함께. 내가
오야, 궁 잘 썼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펠 딜 못하는데? 우후, 갈까 말까. 안 가, 안 가. 맞나? 맞다, 야, 그거다. <laughs> 본인이 부들부들 하신 것 같은데. 얼굴 일본 원숭이 <laughs> 되신 듯. 좋았다. 깔끔 캐리. 깔끔. 아, 재밌네. 무라마나 뜬 딜 한번 보고 싶으니까 한번 더 가볼까요? 아니면 다른 것도 준비해놨거든요, 영웅이가. 어떡할까요?